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벌써 한 주가 끝났고 칠월달 또 끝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진짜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 다음 달에도 쭉쭉쭉 올라가는 그런 달이 계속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오늘 증시도 또 오르고 있네요. 오늘 또 화이팅! 오늘 코스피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으로 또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어느덧 코스피는 이천사백오십오까지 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야, 이거 이렇게 올라야 되나 싶을 정도로 계속 오르고 있죠. 그리고 매동도 매우 좋습니다. 개인 삼천억 매도, 외국인 천육백억 매수, 기관 천팔백억 매수, 연기금 팔십억 매수 중. 다음으로 열한 시 기준 연기금 매수해보자면은 LG엔솔, 카카오, 엘지생건, 네이버, 엘지전자, 한화솔루션을 매수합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승 종목이 훨씬 더 많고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장은 매우 맑음. 그 중심에는 바로 환율이 있습니다. 환율이 꽤나 많이 내렸죠. 천삼백오십 원 간이 많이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어느덧 천삼백 원이 깨져서 천이백구십팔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은 외국인이 좋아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제 상승 마감한 미국 오늘 또 상승하고 있습니다. 일 점 삼 퍼센트 상승 중. 그리고 코스피 선물은 외국인이 장 초반에는 큰 폭의 매수를 하다가 살짝은 줄였지만 아직도 여전히 천오백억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장 막판에는 꼭 늘려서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렇다면 어제 미국은 어떤 흐름이 나왔나 봤더니 일단 지디피가 발표가 되었는데 두 개 분기 연속, 그러니까 일 분기, 이 분기 전부 다 마이너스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기술적으로는 침체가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와중에도 야, 이 정도는 충분히 선반영을 한 거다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미국 증시는 반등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오늘 미국은 또 왜 오르나 봤더니 바로 이겁니다. 애플과 아마존의 실적이 공개가 되었는데 예상치를 상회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시간의 주가가 폭등을 하면서 기술주 위주로 주가가 쭉쭉쭉 올라간다고 볼 수 있겠죠. 한국도 그 흐름을 현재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 와중에 미국에서 기후변화 지원 예산안이 곧 통과가 될 것으로 보인다고 한대요. 이러한 영향에 오늘 태양광, 그 다음에 풍력, 여기에 관련된 기업이 불을 뿜고 있습니다. 오늘 상장 기업이 있습니다. 아이씨에이치. 하지만 공모가는 삼만 사천 원인데 지금 현재 가격은 삼만 구백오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하이닉스를 제외하고 대부분 상승 중. 그 와중에 네이버가 무려 육 퍼센트나 급등하고 있습니다. 미국 성장주가 급등한 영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오늘 강한 섹터는 인터넷 대표주, 풍력 관련주, 태양광 관련주, 그리고 여행 관련주. 그 반면 약한 섹터는 원숭이 두창 관련주, 코로나 관련주가 약합니다. 마지막으로 연시 기준 외국인 매수해보자면은 네이버, 카카오, 엘지생건, 엘지이노텍, 삼성 에스디아이, 카카오뱅크, 엔씨소프트, 에이치엠엠, 기아, 현대로템을 매수합니다. 빠이요!